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칠 절부터 백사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삼십칠 절 한마디로 주는 의로우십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주님이 의롭다. 의로움이 무엇이죠? 하나님은 절대 의로움이요, 우리는 절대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의로움의 반사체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의로움을 받은 우리 의로움의 반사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받은 것이 우리의 의로움입니다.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의로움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그 이후의 모든 후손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상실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셨죠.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의로움을 입은 것이 되죠. 그것이 신학적인 용어로 칭의입니다. 또 다른 신학적인 용어로 전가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우리의 이 불의한 것을 주님이 입으시고 전가가 됐죠. 그 다음에 주님의 의로우심이 우리에게 전가됐죠. 그래서 이중전가입니다. 우리의 죄악이 주님께로, 주님의 의가 우리에게로 왔다는 이중전가입니다. 이중전가에서 우리는 의인이라 칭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어, 여기서 백삼십칠 절에 주는 의로우십니다 라고 하는 절대 전제에 의해서 그 다음 이것이 전부 다 나옵니다. 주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이 판단하는 것은 항상 옳습니다. 주님이 명령하신 그 증거들은 항상 의롭습니다. 주님의 명령하신 그 증거는 항상 여기서 성실이라고 하는데, 아, 이 히브리어 원역상으로 보면은 신실하다라는 것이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증거는 지극히 신실하십니다. 신실이 뭐죠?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변할 수 없는 것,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이 신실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명령하신 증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신실합니다.
또 백사십 절 보면은 주의 말씀은 심히 순수합니다. 정결합니다. 그리고 백사십이 절 주의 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러한 일시적인 의가 아니라 영원한 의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절대 의도 영원합니다. 또 주의 율법은 진리입니다. 바로 진리 그 자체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백사십사 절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십니다. 지금 이 주의 말씀, 주의 법도, 주의 판단 모든 것들이 다 의롭다고 계속 나옵니다. 왜 그렇죠? 주님이 의로우시니까. 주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것은 다 의롭다는 것이죠. 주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모든 것이 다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신실하시기에 주님이 하신 모든 것은 다 변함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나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얘기하죠. 나는 백삼십구 절 보면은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백사십 절 주의 종 내가 바로 이 말씀을 사랑합니다. 어, 그리고 백사십삼 절 나는 즐겁습니다. 자, 여기서 나에 대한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나오는데, 근데 시편 기자의 이 환경은 어떻습니까? 환경은 어, 백삼십구 절 보십시오. 나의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나를 해코지하고 나를 적대시하는 무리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습니다. 잊어버렸다는 얘기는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멸시한다는 얘기죠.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없는 것처럼 행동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내 열정이 나를 삼켜버렸다는 얘기죠. 즉 나를 죽이려고 나를 해코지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내가 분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기 때문에 내가 분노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내 열정이 나를 삼킨다는 그 자체의 목적이 다르고 이유가 다릅니다. 또 이 사람 시편 기자의 환경은 바로 백사십일 절입니다. 나는 미천하고 멸시를 당합니다. 여기서 미천하다고 얘기하는 것은 나는 작습니다. 나는 왜소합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는 나의 이 세상 사람들로 인하여 나는 멸시를 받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백사십삼 절. 그래서 환난과 우환이 지금 나를 덮쳤습니다.
자, 우리 세 가지를 봤죠. 하나님, 그리고 나, 그리고 환경을 세 가지를 봤습니다. 여기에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끝까지 잊지 않겠습니다. 나는 비록 내 환경이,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여러 가지 환경이 나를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나를 모함하고 나를 낭떠러지 그 코너에 몰고 간다 하더라도 나는 즐겁습니다. 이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순교자의 모습입니다. 순교자들의 이 쭉 보십시오. 순교자들은 그 당시 자기를 태워서 죽이려고 하고 톱으로 썰어서 죽이려고 하고 작두로 목을 잘라서 죽이려고 하는 그 상대들 앞에 원망하지도 않습니다. 그들 앞에 침을 뱉지도 않습니다. 그들을 저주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것이 바로 그냥 죽는 것과 순교와의 차이입니다. 오늘 여기 백삼십칠 절부터 백사십사 절까지 이 기도는 순교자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내, 내 살은 지금 화형대 불에 타오르고 있으나 나는 즐겁습니다. 나의 대적들이 하나님을 모독하기에 내가 지금 분노하고 있습니다. 내 목이 잘려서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에 내가 분노합니다. 나를 에워싼 여러 가지 환난과 우환이 나에게 덮칠지라도 나는 즐겁습니다. 하나님, 백사십사 절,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를 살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지금 죽은, 죽는 자가 살게 하소서라고 부르짖습니다. 이유, 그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끝까지 이렇게 살아갑시다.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이 주는 판단, 세상이 주는 어떤 영향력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맙시다. 왜냐하면은 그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 나를 에워싸고 세상에 나를 공격하는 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알 수는 없으나 분명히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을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원인들을 지금 주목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자체는 변할 수 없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기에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시편 기자 순교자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 이런 신앙으로 오늘도 내일도 걸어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붙잡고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죽음에까지 그 몰아치는 여러 가지 환경과 여러 모습들을 향하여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 말씀으로 나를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옵소서. 생과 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고백합니다. 생명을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다시 생명을 걷어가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여, 기왕 걷어가실 바에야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죽음이 되게 하옵시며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진리와 제자교회를 이 마지막 날의 때, 종말의 때 이곳에 세워주셨습니다. 동서남북에서 주님이 택하신 주의 백성들을 불러 모아 주셨고 함께 예배를 드리게 하셨음을 찬양합니다. 주님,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받은 자로서 복음을 받은 자로 함께 그 즐거움을 나누는 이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이 대한민국이 다시 새롭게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이 국내외적으로 상당히 힘들고 어려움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찾아보기 힘들었었던 국론의 분열과 여러 가지 좋지 못한 일들로 인하여 아프고 또 아픕니다. 하나님, 이 모든 일이 우리들이, 성도들이, 교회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주님만을 섬기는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임을 회개합니다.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성도가 그 이름 그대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였기에, 빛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했기에 이 대한민국 사회가 이렇게 혼, 혼란해지고 질서가 무너졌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다시 영으로 깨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부터, 우리 자신부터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대한민국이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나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기쁨, 영광 나타내는 이 민족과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아픈 상처가 있다 하면은 주의 말씀으로 다시 회복하는 역사를 허락해 주시고, 이를 위하여 대한민국 땅에 세워주신 오만여 개의 교회들이 한 마음으로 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다시 회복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어떠한 흑암 세력도 이러한 혼란함 등을 통하여 이 나라를 흔들지 못하도록 주님이 친히 요새가 되어 주시고 산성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이 친히 심방해 주시고 주님이 위로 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답답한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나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계속해서 이 여호수아 삼 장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기를 원합니다. 용기 주옵소서, 믿음 주옵소서, 그리고 더욱더 말씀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